아, 그냥 이겼다 생각해서 갔는데, 자, 이번에는 좀 제대로 신중하게, 끝까지 신중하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엔 깊이 꼬이겠습니다. 허팝이 앞에 경기는 너무 방심했다면 이번엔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프린스, 도둑. 자, 파이어 스피릿. 자, 통나무까지. 오, 도둑 프린스 조합 괜찮은데요. 성 깼어. 나 지금 자만하면 안 돼. 자만하면 안 돼. 아까처럼 자만하다가 허팝이 아까 졌기 때문에, 네, 자만하지 않고 기다리겠습니다. 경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절대 자만하지 않겠다. 기다리자. 기다리자. 자, 가운데 해골 군대에서 좀 흔들어 놓겠습니다. 자, 정신 없게. 그렇지. 아이스도 해골한테 쐈고. 됐어, 됐어. 자, 좋아, 좋아. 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지금, 지금. 아, 이렇게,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Fire Spit을 쓰려고 해도 상대방이 이렇게 다른 캐릭터를 갑자기 앞에 딱 놓으면은 Fire Spit이 글로 가버리네. 맞죠? 자, 오, 저게, 저게 온다, 온다, 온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지금 왼쪽 성을 공격하는데. 됐어. 막았어, 막았어. 자, 일단 방어 위주였기 때문에, 네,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하면 돼. 막고, 자, 고블린통 던지고, 자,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남았어. 자, 이번에 Fire Spit 좀 앞에 있어야 돼. 아, 또 큰일 나, 큰일 나. 그렇지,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자, 이제 간다. 난 성을 두 개 다 깰 거다. 자, 이제 갑니다. 해골 군대 앞에 놓고 프린스 살려내야지. 그렇지. 자, 한번 막아볼 텐 막아봐라. 어, 저거 감전 썼어. 고블린통 가면 돼. 자, 가자. 이번에 무조건 주고받기 끝! 이겼다. 뭐야, 시작하자마자. 뭐야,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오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가자. 그러면 상대방 씨 엘릭서가 없다는 거. 자, 프린스, Fire Spit. 아, 한번 막혔고요. 근데 이거, 이거 막을 거 없을 건데. 그렇지. 막을 거 없어, 막을 거 없어. 좋아, 좋아. 그대로 프린스의 공격을 다 막고 있습니다. 체력이 천밖에 안 남았어요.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자, 손가락아 엘릭서를 아껴야 된다. 엘릭서를 아껴야 된다. 그래. 좋아, 좋아.
자, 한번 도둑을 출전시켜보자. 음. 반응을 보자. 자, 엘릭서 계속해서 모으고. 자, 와! 자, 그럼 이제 가볼까? 자, 통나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왼쪽 선 깬다, 깬다. 한 대만 더 때리면 된다. 아싸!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됐어, 됐어. 엘렉트로 마법사 대 엘렉트로 마법사 한번 붙어볼까요? 자, 엘렉트로 마법사. 와라! 만세! 됐어, 됐어. 자, 간다. 엘렉트로 마법사 간다. 해골 군대를 끌고 간다. 아, 근데 엘렉트로 마법사 통나무에 죽어버렸어. 다 전멸해버렸네. 자, 괜찮아요. 지금 일단 성 하나 차이가 맞죠? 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절반의 시간이 지나갔고 절반의 시간이 남았어요. 자, 기다리자. 엘릭서를 모아야 돼. 엘릭서. 엘릭서 모으고 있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도둑 하나 나와주고, 자, 통나무로 princess 없애놓고, 됐어. 태우군대 정신 사납게 해놓고 파이어 스피릿. 자, 프린스를 엄호해라. 가자. 그렇지. 좋았어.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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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통나무 썼으니까 뭐다? 고블린통을 던져야 될 타이밍이 있죠. 그리고 도둑. 자, 정신이 없어 지금. 상대방 정신 없게 계속. 도둑 가자. 아, 엘렉트로 마법사 막혔네. 자, 근데 막았고, 자, 좋아 좋아. 한 대 때렸어요. 자, 인페르노 타워로 오세요. 인페르노 타워로 오세요. 자, 프린스 나오고요. 파이어 스피릿 나오고요. 자, 이번 공격 아주 통나무 썼네. 고블린통 던져야지 그러면, 맞죠? 자, 그리고 나 통나무 던지고. 자, 이거 깰 수 있겠는데 이번에. 자, 도둑 지원해주고. 자, 오른쪽에 엘렉트로 마법사 있으니까 왼쪽에 출전시켰어요, 도둑을. 자, 프린스 갑시다. 가고 파이어 스피릿 오른쪽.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고블린통. 자, 우리 프린스가 수비도 열심히 하네. 깼다! 깼다! 하하하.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렇지. 됐어. 오, 멋진 게임이었어요. 재밌어, 재밌어. 자, 허팝의 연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방어를 하면서 승리에 목적을 두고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재미랑 스파키 능력을 검증하는 자리였다면 이번엔 제대로 가겠습니다. 아, 제가 한 번에 안 죽는구나. 빠세!
좋아, 좋아. 그렇지. 허팝도 처음에 스파키가 상대방이 딱 출전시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약간 반신반의했어요. 어, 이거 깰 수 있겠는데? 아, 오오오오, 한 대, 아처 지금, 오, 깼어, 깼어, 깼어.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무조건 승리의 목적을 두고 하기 때문에 딱 자리 잡으면서 가겠습니다. 좋다, 좋다. 어, 프린스로 이대로 밀고 가도 되겠는데? 프린스 해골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한 대 맞았다. 나쁘지 않아요. 어, 감전 안 싸도 되겠네. 자이언트. 빠세! 깜짝? 됐어, 됐어. 한 명은 자이언트 따라가니까 그 사이에 화살을 툭툭툭 맞으면서 됐어. 그렇지. 자, 아처. 박쥐를 처단하라. 박쥐를 처단하라. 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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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시. 그렇지. 막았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흐하하하하. 프린스 앞에 전범이 쓰고. 자, 해골 군대 맞고. 좋아, 좋아. 자, 스파키 출동. 자, 엘릭서 모아야 돼. 방어할 캐릭터 모아놓고. 자, 고블린통 던지고. 감전 쏴주고. 반짝. 아처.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방어했어. 좋아, 좋아. 이십 초, 이십 초. 아, 아직, 아직 몰라요. 아직 어떻게 될지. 아직. 감전 쏴주고, 프린스를 도와라. 됐어. 아처로 또 유인을 해주고. 왼쪽 성 어차피 못 깨. 왼쪽 성 어차피 못 깨. 혈군대 유인하고. 투! 어, 프린스가 깨서! 이겼다. 아, 스파키 혼자로는 힘들고, 나머지, 어, 캐릭터들과의 조합으로 이겼습니다. 와, 이겼어, 이겼어. 크라운 상자도 열렸어. 열어보자. 오, 가드 나왔고, 좋아, 좋아. 자, 지금 일 승 일 패예요. 스파키가 똥파키가 되느냐, 금파키가 되느냐. 자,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어떻게, 어떻게 막아야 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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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 지금 말한다고 신경을 안 썼는데 지금 갑자기 엘릭스, 엘, 아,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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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트 바바리안 공격을 받았어요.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빨리. 이거, 이거, 이거 왼쪽 성 허팝이 타격만 입혀야 돼. 깨면 제일 좋고. 깰 수 있겠는데 라고는 허팝이 생각을 하지만 이거는 꿈의, 맞죠? 목적 아니겠어요? 오, 잘하면, 잘하면 깨지 못하더라도 최대한 많이 깎았어요. 오, 됐어, 됐어. 아처, 출동하라. 아, 베이비 드래곤 했는데 저게 나왔네. 아, 왼쪽 성 깨지겠다. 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내가 먼저 깰 수 있겠는데. 사백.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감전 써가지고 성을 지키자. 자, 지금 이백오십사, 십팔. 비슷비슷해요. 왼쪽, 네, 성은 다 이제 서로가 이제 날아갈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고블린통 던져서 왼쪽 성 깨고, 자, 이제 오른쪽에 집중해봅시다. 뚜아, 쉐, 빠세! 자, 좋아요. 기다리자. 상대방 또 분명히 엘리, 엘리, 엘리트 바바리안 나올 텐데, 맞죠? 기다리자. 기다리자. 아처 방어해주고 서로가. 그렇지, 내가 너도 알 줄 알았지. 이렇게 해서 이제 해골 군대로 딱 막을 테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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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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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됐어, 됐어. 아, 감전을 쓰기, 쓰기보다는 아니다, 써야겠다. 됐어, 이렇게 맞고, 아까 보니까 고블린통 던졌을 때 방어할 게 딱히 없더라고요. 미니언도 이미 썼고, 그렇지, 막을 게 없어. 좋았어. 좋았어. 자, 베이비 드래곤. 자, 아처로 유인하고. 오, 지금 이거 맹공인데? 그러나 막힌다는 거 깜짝 놀랬지. 자, 고블린통 다시 던져주고. 자, 지금 상대방 맹공을 맞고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일단 기다리자. 우리 스파키 나와야 되니까. 자, 베이비 드래곤만 출전시키고, 엘릭서가 이제 조금씩 차고 있어요. 프린스 출전시켜놓고 아처로 미니언 같이 공격해주고, 깜짝! 깜짝! 그렇지. 자, 이러고 또 고블린통 갑니다. 스파키 한번 출전시키려고 하는데 타이밍이 없네, 아직. 그렇지. 이러면 이제 우리 고블린 막을 캐릭터, 어, 없네. 이제 때가 왔어. 해골 군대 일단 출전시켜놓고. 오, 뭐야 이 녀석. 그러나 막힌다는 거. 빠세! 그렇지. 아처! 나 오른쪽으로 갈 테다. 그렇지. 방어도 하고. 좋아, 좋아. 자, 고블린통 던지고.
됐어, 됐어. 자, 이제 천까지. 아, 아깝다. 근데 지금 오버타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좀 아쉽긴 한데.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일단 프린스. 아, 안되겠다. 자이언트 방어를 하고. 아, 빨리 스파키 출전시키고 싶은데 출전시킬 타이밍이 없네. 감전! 푸시! 아, 그냥 프린스 가자, 가자, 가자. 시간이 없다, 시간이. 프린스! 제발! 제발 프린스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너무 좋아했나? <laughs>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허팝 진짜 비길 줄 알았어요. 이겼어요. 와.